이번 영상은 이알피아이유를 사용하던 중 화면과 같은 오류가 발생했을 시 해결 방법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. 이 오류의 원인은 관리자 계정에 대한 정보가 변경되었거나 일시적인 계정 충돌로 인하여 일어나는 오류입니다. 이알피 사용자분들께서 화면과 같은 오류가 발생했을 시 전산 담당자에게 문의 바라고, 전산 담당자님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검색창에 관리도구 구성요소 서비스에 들어갑니다. 컴퓨터, 내 컴퓨터, 컴플러스 응용 프로그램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알피 유와 네오이 기준관리라는 응용 프로그램이 나옵니다. 우클릭 후 속성, 아이디란, 다음 사용자 체크, 찾아보기, 고급 버튼, 지금 찾기를 누르시면 그 밑에 관리자 계정을 더블 클릭합니다. 확인 버튼, 관리자 계정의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. 적용 버튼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이알피 유와 네오이 기준관리 우클릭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럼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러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된 것입니다. 다시 이알피아이유를 로그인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